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데살로니가 후서 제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팔월 이십팔일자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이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 이 절의 인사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더 시간상 더하여서 보면은 믿음에 관한 말씀을 볼 때에 삼 절에 믿음이 더욱 자라고 그런 표현이 있어요. 믿음은 뭐 한다? 믿음은 자라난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어떻게 믿음을 접근하냐 하면 믿음이 있냐 없냐만 사람들이 질문하려고 합니다. 믿음이 있냐 없냐. 그런데 믿음은 자라난다. 혹은 충만해진다. 믿음이 부족해서 보충해준다. 음, 여러분, 이 믿음에 보충도 있고 믿음이 자라남도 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인내의 믿음인데요. 사 절에 보면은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그 믿음은 인내하고 마치 형제처럼 같이 다닙니다. 그러니까 인내하려면 뭘 인내합니까? 사 절 안에 좁혀 보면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에는 박해와 환난을 참는, 견디는 그런 모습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매우 일방적으로 가지고 있는 있냐 없냐 수준을 지나가지고 그 믿음에는 참고 견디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 절 말씀에 보면 합당하다 그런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반론을 하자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아닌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매우 난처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 사람 믿노라 하는데 합당하지 않으면 구원받느냐 없느냐 질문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한다고 사도가 말하는데 믿음은 있노라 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아니라면 어찌 되겠습니까? 스스로 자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육 절 이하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는다. 아마 무슨 뜻인지 짐작하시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육 절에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 환난을 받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에게 갚음이 있어요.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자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갚음이 있다. 그걸 보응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답, 보응. 그러니까 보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환난을 참고 견디고 인내한다면은 주 안에서 안식으로 갚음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은 환난으로 갚는데 그 말씀이 영원한 멸망의 형벌과 연결되어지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 안에서 환난이 있을지라도 뭐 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주님 안에서 그 참고 견딤으로 안식으로 음, 갚음을 받는, 보응을 받는, 보답을 받는 자리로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서 은혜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에 무엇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은혜도 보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음, 은혜에 보답하는 인생들. 은혜를 받았지만은 보답을 몰라요. 그러면 그들에게 무엇이 올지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 절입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 예. 어떤 면에서는 좀 쉬운 말씀으로 그냥 쭉 어, 이, 말씀한 것 같고 평범한 말씀인 것 같은데 그걸 잘 따져보면은요, 굉장히 깊은 내용이 있는 그런 말씀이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다 하겠습니다. 십일 절에도 부르심에 합당한 자, 그런 표현이 나와요. 합당하다는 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 전체를 통해서 계속 되는 말씀인데요. 여러분은 합당한 자가 되어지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합당해야 하고, 즉 성도는 성도답게 합당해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합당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합당해야 하겠습니다. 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게, 주님도 영광을 받으시고 성도들도 영광을 받게. 그러므로 그 그리스도 안에서의 부르심, 그것은 영광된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성도들도 주님의 영광 안에서 합당한 자로 또한 함께 영광을 받는 자리, 성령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믿음은 있노라 하면서 합당치 못한 일들을 많이 볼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하면서 영광의 부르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영광의 부르심을 받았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환난을 당하나 안식으로 주께서 갚아주심을 믿는 자들이요, 또한 영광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고 오늘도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성령께서 이 일을 이루실 줄 믿사옵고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인내로 어, 함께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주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